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윤석열 총장이 추미애에 의해 좌천된 자신의 수하 검사들 기살리기에 나섰다고 채널에이가 칠 일 보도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난해 칠월 검찰총장에 취임한 이후 처음으로 오는 십삼 일 부산고등검찰청과 부산지방검찰청을 시작으로 전국 지방검찰청 격려 방문에 나설 예정입니다. 윤 총장의 첫 방문지인 부산고검에는 그의 최측근 중의 한 명으로 꼽히는 한동훈 검사장이 근무하고 있는데, 그는 조국 일가 비리 의혹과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에 대한 청와대 감찰무마 의혹 사건을 수사 지휘하다 좌천된 인물입니다. 또 윤 총장이 부산지방검찰 방문 시에 조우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 신자영 부산동부지청장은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 시절 우리들 병원 특혜 대출 의혹 수사를 지휘했던 인물입니다. 추미애는 지난 두 차례의 검찰 인사를 통해 정권 비리와 대통령 핵심 측근 비리 수사팀에 대해 해체나 다름없는 인사 폭거를 강행했습니다. 청와대 선거 개입 수사를 총괄했던 박찬호 공공수사부장은 제주지검장으로, 역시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을 지휘해온 신봉수 서울중앙지검 이 차장 검사는 평택지청장으로, 한동훈 검사장과 함께 조국 일가 비리 수사를 지휘해온 송경호 삼 차장 검사는 여주지청장으로 발령을 내는 등 윤석열 사단을 전국으로 좌천시킨 바 있습니다. 윤 총장은 전국 지방검찰청을 도는 것을 계기로 자연스럽게 이들을 만나 위로할 것으로 보이고, 더 나아가 정부의 일, 이 차 검찰 인사로 다소 이완됐던 검찰 조직을 다잡아 총선 기간 선거사범 수사와 총선 이후 권력비리 수사 재개에 필요한 검찰 조직의 단합된 힘을 이끌어내려는 목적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윤 총장은 지방검찰 순회 과정에서 총선 기간 선거사범 수사, 특히 권력에 의한 부정선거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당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 총장은 지난달 말 대검 간부들에게 하명수사, 후보 매수 사건 등 주요 사건 수사를 일월 말로 중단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선거사범 수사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총선이 끝나면 권력비리 수사를 재개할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총선 기간 수사가 중단됨으로써 증거가 인멸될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지만 검찰이 이미 하명수사 사건 관련한 녹취 파일을 확보했고, 공소장에 적시된 문재인의 측근 십삼 인 관련 상세한 혐의 내용들을 볼 때 검찰이 혐의 입증 자료를 상당히 확보한 것으로 보입니다.
총선 후 이어질 수사는 아직 기소가 되지 않은 인물에 대한 수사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일 차 소환 조사를 받은 임종석 전 비서실장과 이광철 청와대 비서관 등에 대한 추가 조사가 우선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더 큰 관심사는 대통령 문재인에 대한 수사입니다. 검찰은 십삼 인의 공소장 서문에서 공무원은 누구를 당선되게 하거나 낙선시키기 위해서 정치적 행위를 해서는 안 되고 기타 정치적 중립을 지키는 자는 선거에 부당한 영향을 미쳐서는 아니 된다고 적었습니다. 특히 대통령이나 대통령 업무를 보조하는 공무원은 다른 공무원보다 선거에서의 정치적 중립성이 더 요구된다며 대통령을 직접 거론했습니다. 굳이 대통령이란 표현을 쓰지 않고 고위 공무원 등으로도 표현했을 수 있는데 대통령이란 표현을 넣은 것은 문재인이 이 사건에 깊숙이 연루돼 있음을 강하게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피의자의 범죄 혐의를 적시한 검찰 공소장 서문에 대통령이 언급된 것은 매우 의미심장하고 임기가 아직 이 년여 남은 현직 대통령을 향해 이런 언급이 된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피의자란 용어만 안 썼지 문재인을 사실상 피의자로 본 것이란 추론도 가능합니다. 근거 없이 사용했다간 상당한 후폭풍이 불가피한 마치 현직 대통령을 꾸짖는 듯한 이런 표현은 검찰이 그만큼 대통령 문재인의 범죄 혐의가 상당하다고 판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서문에 나오는 검찰의 결기를 봤을 때 대통령 문재인을 직접 겨냥한 수사가 총선 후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과정에서 검찰 조직에 단합된 힘은 정권의 수사 방해에 맞서 권력 핵심 수사를 이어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윤 총장의 전국지방검찰 순회는 예상되는 정권 외압에 맞서기 위한 검찰의 단합 필요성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정권의 두 차례에 걸친 인사 폭거로 상처 입은 윤 총장의 리더십이 추미애의 최근 거듭된 헛발질로 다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이번 전국 검찰 순회 방문으로 전국 검찰 조직이 인사 폭거 수준 이전으로 윤 총장 중심 체제로 재정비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